체전이 궁금할 땐 체전 언니! 전국체육대회와 전국장애인체육대회의 그 시작을 알리는 건 바로 성화봉송입니다. 마니산에서 채화된 성화가 울산 곳곳을 달리고 달려 개막식이 열리는 주경기장에 불을 밝히게 될 텐데요. 그 불은 체전이 끝나는 날까지 선수들의 안전과 시민들의 성공 개최에 대한 염원의 불꽃이 되어 활활 타오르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체전의 시작을 밝혀줄 성화봉송 주자는 바로 시민 여러분입니다. 칠월 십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오백사 명의 성화봉송 주자를 모집합니다. 만 십오 세 이상 울산 시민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주소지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셔서 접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혹시 방문이 힘드시면 해당 지역 체육부서의 담당자의 이메일로도 접수가 가능합니다. 성화봉송 주자 여러분께는 상하의 유니폼, 운동화, 양말을 드립니다. 우리 울산의 성화봉송 주자가 되어주실 시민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